삼길포항에 지금 물이 지금 빠진 상태네요. 자,
여기서는 요트 계류장이 안 보이네.
한마디 묻겠습니다. 여기 충남 삼길포까지 항해하느라 고생 많았고, 신랑을 놔두고 혼자 가게 되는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예. 마음이 무겁습니다. 반대. <laughs> 반대. 잘 모르겠습니다. 혼자 가려니까 좀 심심네요.
그렇죠.
둘이 같이 가다가.
그래 일단 뭐 다음 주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좀 봅시다. 네.
네.
자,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네.
자, 이곳은 삼길포항 방파제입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마리나가 한 20, 20선석 정도 되겠나 보자. 예, 있습니다. 이렇게. 자, 5시 반쯤 배에 나왔지만 다른 배가 나가지 않아서 아침에 우리도 우동을 하나 끓여 먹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어놓고 지금 예열 중입니다. 아침에 좀 부실하지만 우동으로 <laughs> 한 그릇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7시 30분 충남 삼길포항을 출발합니다. 7시에 출발했다가 수온계가 올라서 다시 냉각수를 좀 보충하고 다시 출발해서 30분 늦었습니다. 달이 떠가 있네요. 자, 군산까지 가는 길은 파도가 지금 한 1m 한 20 정도 칩니다. 요 뭐 이 정도 파도는 프린세스 3위로 편안하게 잘 쪼개고 가고 있습니다. 군산에는 4시 반에서 5시 사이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양안항에는 지금 부표가 많아서 안 되기 때문에 해지기 전에 입항합니다. 삼길포에 배를 무사히 도착시키고 다시 배를 바꿔 타고 한산도로 가고 있습니다. 군산으로 갑니다. <laughs> 자, 16시 군산 비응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군산에 무사 집안하고 또 한잔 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솜씨가 완전히 예술입니다. 광어 오늘 2kg짜리 광어를 잡았습니다. 주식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오늘 아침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출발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1970년에는 미군에 대한 반감이 커져서 폭동이 일어나기도 했어요.
여기 군산의 박 선장님 요트에서 식사 한 그릇 하면서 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국 캐딜락이네.
날씨가 안 좋아서 군산 비응항에서 10시 조금 넘은 시각 바다로 나갑니다. 바다 상황은 지금 파도 한 1.5, 2m인데 날씨가 안 좋으면 다시 돌아오는 것을 계획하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도 언저리를 통과해 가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는 파도가 많이 치는데 여기는 섬이 가려갖고 지금 평화롭습니다. 실제로 이어서 오늘 1박 하고 가야 되는데, 아 참나. <laughs> 자꾸 사람이 날씨가 안 좋아도 가게 되네. 와, 파도가 지금 한 1.5 정도 치고 있는데 완전 뒷바람을 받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긴 한데 뭔가 트러블이 생기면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만한 그런 바다입니다. 오늘 격포 마리나까지 가보겠습니다. 격포 마리나에 1시 좀 넘은 시각 도착했습니다. 물이 지금 좀 더 빠지고 들어오는 상태 같습니다. 자, 마리나에 계류 신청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안전한 곳에 배를 정박해 놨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배를 좀 점검하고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격포 마리나는 채석강 산책로로 아주 유명합니다. 요트 계류장은 여기입니다. 자, 오늘은 일찍 숙소에 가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 새벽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좋습니다. 같이 항해하고 있는 항해사입니다. 예. <laughs> 아침 7시 격포항을 출발했습니다. 날이 파도가 없고 날씨가 잔잔합니다. 자, 7시 30분 일출입니다. 앞에는 저 풍력발전 단지가 있고요. 여기가 위도입니다. 임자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직 안 보입니다. 자, 변시를 철저히 잘하고 있는, 예, 새로운 항해사입니다. 항해사. 올라올 때 항해사보다 좀 낫습니다. <laughs> 야, 여기는 완전히 세멘트를 그냥 그 시스템물 같이 시커멓습니다. 이 프로펠러에 뭐 한 낑기면 정말, 예. 서해 바다에, 예, 뻘물입니다. 뻘물. 자, 저 멀리 임자대교가 보입니다. 자, 울돌목 진도대교 가기 전에, 예, 정박했습니다. 3시 반입니다. 3시 반에 정박하고, 바로 여기에 횟집도 있고 제주 흑돼지집도 있는데 이때까지 회를 많이 먹기 때문에 오늘은 제주 흑돼지집에 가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겹살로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도에서 난데없는 한라산 먹고 있습니다. 자, 진도대교에 어둠이 내리고 있습니다. 다는 쉽지 않네요. 야, 내일 아침 출발입니다. 바로 건너편에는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있고, 그 다음에 진도대교. 숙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모텔. 저렴하게 4만원에 취침합니다. 자, 근처 모텔에서 저렴하게 아주 잘 자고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 돌아갑니다. 배로. 저기 이순신 장군님께서 밤새 우리 요트를 잘 보살펴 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가봅시다. 밤새 보트가 잘 있습니다. 계류장이 아주 좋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로, 예. 한 사람은 완전, 예, 한국 스타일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자, 아침 7시, 자, 진도대교 통과해서 내려갑니다. 조류는 순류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의 소리도, 소리도나 오늘은 해질 때까지 소리도에 도착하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종점까지 야간항해를 좀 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파이팅입니다. 지금 진도 수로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도 쪽이고 여기는 해남 쪽입니다. 해남 쪽. 양쪽으로 양식장이 절비합니다. 요 사이에 수로가 좁게 있습니다. 지금 예인선을 한 척 추월하고 있습니다. 일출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가 저 같이 항해하고 있는 우리 천대진 항해사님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해필 저 예인선 바지선 이름이 대진호네요. 대진호. 자, 수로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침 9시 땅끝 마을을 통과해서 남해 쪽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프린세스 315의 내부입니다. 양말을 말리고 있고, 여기 탁자가 있고, 지금 항해 중인 천대진 항해사님, 그리고 부엌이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가 있고, 여기 수납장들이 쫙 있습니다. 냉장고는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그리고 앞쪽 창고 짐칸 대포스입니다. 안 쓰는 짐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싱크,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15시입니다. 손죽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아주 양호합니다. 교대교대로 1시간씩 교대로 항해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멸치 어장이 형성된 모양입니다. 멸치배들이 완전 집합을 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나로도입니다. 대한민국 우주센터 나로도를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15시 30분입니다. 현재 속력은 9노트입니다. 자, 일몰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 12시까지는 날씨가 좋은데 자정부터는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에 오늘 계속 종착지인 한산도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소리도를 지금 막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6시도 안 됐는데 자, 점점 어두워져 가지고 야간항해를 시작합니다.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지금 남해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두미도, 오른쪽에는 욕지도. 저기 지금 눈으로는 지금 갈도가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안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은지 낚싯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미륵도 남단 학림도 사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제 6마일 남았습니다. 여기 이제 통영 금호마리나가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산도 쪽으로 방향을 돌려서 들어가면 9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야간 항해까지 정말 재밌는 항해였습니다. <laughs> 맞죠? 자, 밤 10시 한산도에 무사히 정박했습니다. 겨울철 11일간 한산도에서 충남 삼길포항까지 무사히 항해했습니다. 항해를 마칩니다. 자, 뭐 하고 계십니까? 야, 안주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마지막 파티, 예? 무사항해 파티 빨리 꺼내가 먹읍시다. 와인 한 병.